이미지 편집 세계에는 뭐 몇 년 동안 절대 강자가 딱 하나 있었죠. 바로 포토샵. 근데요, 만약 그 시대가 끝나가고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바로 이 얘기를 좀 깊게 해보려고 합니다. 크리에이터들의 작업 도구를 둘러싼 진짜 대결이죠. 베테랑 챔피언인 포토샵과 정말 번개처럼 빠른 도전자 에이아이의 한판 승부입니다. 자, 바로 이 논란의 중심에 있는 주장부터 시작해볼까요? 썸네일 만들 때 포토샵 기능의 구십구 퍼센트는 이제 필요 없다. 와, 이거 정말 대단한 선언 아닌가요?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그냥 좀 과장해서 하는 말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거대한 변화가 시작됐다는 신호탄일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 질문이죠. 양쪽 주장을 다 뜯어보고 데이터도 한번 살펴보고 그래서 크리에이터들에게 정말로 포토샵의 시대가 저물고 있는 건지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주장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에이아이가 왜 이렇게까지 강력한 대안으로 떠올랐는지부터 봐야 해요. 저는 이 과정을 에이아이 speedrun이라고 부르고 싶은데요. 왜냐하면 모든 게 딱 세 가지 핵심 요소, 바로 시간, 비용, 그리고 접근성. 이 세 가지의 혁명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이 시간 차이 좀 보세요. 정말 말도 안 되죠? 삼십 분 대 십 초. 이건 그냥 조금 나아진 수준이 아니에요. 숙련된 디자이너도 포토샵으로 썸네일 초안 하나 만들려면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은 훌쩍 넘기는데 에이아이는요? 단 몇 초 만에 수십 개를 그냥 쏟아내버립니다. 이건 뭐 진화가 아니라 작업 방식의 완전한 파괴, 그야말로 혁신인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그냥 이론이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에이아이로 갈아탄 크리에이터들이 평균적으로 시간을 칠십 퍼센트나 절약했대요. 생각해보세요. 일주일에 영상 여러 개 올리는 크리에이터라면 이건 말 그대로 한 달에 며칠을 그냥 통째로 돌려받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시간에 뭘 할 수 있겠어요? 당연히 진짜 중요한 컨텐츠 제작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포토샵은 매달 꼬박꼬박 구독료를 내야 하고 디자이너를 고용하는 건 뭐 훨씬 더 비싸죠. 근데 에이아이 모델은요, 썸네일 하나 만드는데 백 원. 진짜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돈으로 이제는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든지 전문가 수준의 디자인을 가질 수 있게 된 거예요. 경제적인 진입장벽이 그냥 확 무너져 버린 거죠. 근데 사실 가장 큰 장벽은 돈이 아닐 때가 더 많아요. 바로 시간이죠. 포토샵을 마스터한다는 건, 음, 비유하자면 거대한 산을 오르는 거랑 비슷해요. 기초 배우는 데만 며칠, 레이어나 마스킹 같은 중급 기술 익히려면 몇 주, 그리고 진짜 고급 테크닉까지 가려면 몇 달, 어쩌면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거든요. 이건 정말 진지하게 시간을 쏟아 부어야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에이아이는요? 학습 곡선이랄 게 있을까요? 거의 뭐 평지라고 봐도 돼요. 레이어, 마스크, 그런 거 배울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내가 뭘 원하는지 평범한 말로 설명하는 능력, 딱 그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내 아이디어가 바로 결과물이 되는 세상인 거죠. 기술의 장벽이라는 게 그냥 순식간에 증발해버린 거예요.
네, 여기까지 보면 에이아이의 강점은 정말 명확하죠. 빠르고 싸고 쉬우니까요. 그럼 이걸로 논쟁 끝난 거 아니냐 싶으시겠지만 아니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 이야기의 방향을 확 틀어서 동전의 뒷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왜 인간의 손길 그리고 정교한 도구가 여전히 절대적으로 중요한지에 대해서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바로 제어력입니다. 컨트롤. 에이아이는 아직 구체적인 지시에는 좀 약한 모습을 보여요. 예를 들어서 픽셀 하나 틀리지 않게 완벽하게 정렬한다거나 엄청 복잡한 머리카락 배경을 따내는 거, 아니면 로고를 정확히 내가 원하는 바로 그 위치에 딱 갖다 놓는 작업 같은 거요. 포토샵은 이 모든 걸 완벽하게 그리고 아주 안정적으로 제어하게 해주죠. 근데 에이아이는요? 아직 "이거 왼쪽에 놔줘" 같은 진짜 간단한 지시에도 헷갈려 할 때가 많아요. 이건 단순히 크리에이터의 능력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시청자들이 이걸 보고 뭘 느끼는지에 대한 문제죠. 이 설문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무려 칠십 퍼센트의 시청자가 AI 썸네일을 보면 창의성이 부족하다고 느낀대요. 너무 밋밋하고 개성이 없다는 거죠. 결국 사람들은요, 인간의 손길이 빠진 걸 본능적으로 알아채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점은 바로 브랜딩의 중요성으로 연결됩니다. 진짜 최상위 크리에이터들은 다 알아요. 썸네일이 그냥 클릭을 유도하는 미끼가 아니라 내 브랜드를 쌓아올리는 핵심적인 벽돌이라는 걸요. 뭐 예를 들어 퓨디파이나 마키플라이어 채널의 그 특유의 시각적 스타일을 생각해 보세요. 인간이 일관성 있게 디자인한 스타일은 딱 보면 아, 이 채널이구나 하고 바로 알 수 있는 정체성을 만들어주거든요. 그런데 에이아이가 만든 밋밋한 결과물은요? 그런 독특한 브랜드를 흐릿하게 만들고 결국 다른 채널들이랑 똑같이 보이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시청자랑 연결되는 데 있어서 감정보다 더 강력한 무기는 없어요. 이 숫자 한번 보시겠어요? 육십사 퍼센트. 사람 얼굴이 들어간 썸네일이 조회수를 이만큼이나 끌어올릴 수 있다는 뜻이에요. 결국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끌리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정말 정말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기술적으로 완벽한 얼굴을 생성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인간 디자이너는요, 특정한 감정을 빚어냅니다. 그냥 놀람과 경악 차이의 그 미묘한 차이 있잖아요. 아니면 호기심을 확 자극하는 그 눈빛. 이런 건 거의 예술의 영역이거든요. 에이아이가 얼굴을 만든다면 인간은 여러분이 클릭하지 않고는 못 배길 감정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지금 두 개의 아주 강력한 진실과 마주하고 있는 셈입니다. 에이아이는 속도와 접근성을, 인간은 정교함과 감정을 주죠. 그럼 이게 둘 중 하나가 무조건 이겨야 끝나는 싸움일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미래는요, 이 두 세계의 장점만을 쏙쏙 골라 합친 하이브리드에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하이브리드 워크플로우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자, 바로 이런 간단한 삼 단계 과정이에요. 일 단계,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단 몇 초 만에 수십 개의 아이디어를 막 쏟아내요. 일종의 시각적인 브레인스토밍을 하는 거죠. 이 단계, 거기서 제일 괜찮은 컨셉을 골라서 포토샵으로 가져와 인간의 손길로 다듬는 겁니다. 브랜드 색깔도 입히고 감정도 불어넣고요. 마지막 삼 단계, 이렇게 만들어진 여러 버전을 에이비 테스트해서 어떤 게 진짜 효과적인지 데이터로 딱 증명해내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새로운 크리에이티브 팀을 꾸리는 거예요. 여기서 에이아이는 여러분의 프로듀서가 되는 겁니다. 지치지도 않고 엄청난 양의 아이디어와 원재료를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역할이죠. 하지만 여러분, 바로 인간은 디렉터, 즉 감독입니다. 전체적인 창작의 비전을 딱 정하고 전략적인 결정을 내리고 최종 결과물이 우리가 원하는 바로 그 이야기를 전달하도록 이끄는 역할. 바로 그게 우리 몫인 거죠. 자, 이 모든 논의는 우리를 마지막이자 어쩌면 가장 중요한 이야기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새로운 작업 방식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크리에이터라는 우리의 새로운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제 도구를 다루는 기술자에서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는 지휘자로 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AI 지휘자란 정확히 뭘까요? 한마디로 기술적이고 반복적인 작업, 즉 어떻게 만들까 하는 부분을 AI 시스템에 맡겨버리는 크리에이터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아낀 나의 정신적인 에너지를 어디에 쓰느냐? 정말로 중요한 것들, 그러니까 높은 수준의 전략, 독창적인 비전, 그리고 오직 인간만이 만들 수 있는 그런 브랜드 정체성에 집중하는 거죠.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이건 대체에 대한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이건 증강에 대한 이야기죠. 에이아이가 지루하고 기술적인 실행, 즉 어떻게를 알아서 처리해주니까 우리는 더 전략적이고 창의적인 왜, 그리고 무엇을 만들 것인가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자유를 얻게 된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마지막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지금 이걸 보고 계신 모든 크리에이터 분들께 드리는 질문이기도 하고요. 이 강력한 도구들이 어떻게라는 굳은 일을 대신해주는 시대에 이제 우리를 가로막는 유일한 한계는 어쩌면 우리의 상상력뿐일지도 모릅니다. 자, 여러분은 다음에 어떤 놀랍고 창의적인 무엇을 꿈꾸시겠습니까?